백지의 말 이기철. 나의 몸은 언제나 하얗게 비워두겠습니다. 네모는 날카로워도 속은 늘 부드럽겠습니다. 설령 글씨를 썼다 해도 여백은 늘 갖고 있겠습니다. 진한 물감이 있어도 내 몸을 칠하지 않겠습니다. 가까이 가고 싶어도 늘 멀리 떨어져 있겠습니다. 바람이 불면 납작하게 엎드리겠습니다. 칼날이 다가오면 물처럼 연해지겠습니다. 그러나 불빛에는 되도록 반짝이겠습니다. 노래가 다가오면 치렁치렁 몸으로 받겠습니다. 언제나 당신이 들어올 문을 열어두겠습니다. 당신이 들어오면 이 세상에서 가장 귀한 향기가 되겠습니다. 그땐 당신이 내 몸에 단 한 폭 그림을 그리십시오. 그러기 위해 한 필 붓을 마련해 두겠습니다.